임찬규 대 문성주라니. 임찬규, 성주가 왜 여기 있어? 아니 왜 저기서 최강 삼성 노래가 나오냐고. 최강 삼성 문성주야? 뭐야 뭐야. 아니 근데 지금 천성훈데 왜 기, 김지찬 응원가가 나오는 거야? 아 약간 혼란이 와. 저기서는 삼성 노래 나오고 지금 창규는 벌써 무사 일삼루고 이게 뭡니까? 저 짝은 오늘 삼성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나 보군요. 삼재 최강 삼성. 어! 야 뭐야, 삼성이 이겼어 지금. 벌써 일 점인데 찬규야. 삼성의 이재현 빼뱀 빼빼빼베 헌터 빼뱀. 이재현 응원가는 못 참는구나. 일 번 타자 홍창기 날려버려 홍창기. 아, 삼진 창기야. 가을 창기 안 된다. 와, 삼구 삼진 아니야? 와, 오팀밖에 없다 진짜. 뭐야, 너무 좋아. 와, 진짜. 어떻게 오늘도 못 보냐. 보경이 안 타는 나는. 오늘은 신나게 즐기다 가겠습니다. 날려버려 박동원 홈런. 어? 아, 박동원 죽음. 천성호가 쳤는데 구자욱이 칭찬받음. 날려버려 구자욱. 내 생각엔 청백전을 가장한 응원 연습하는 것 같아 지금. 코시 응원 연습하기. 인정. 창기 안탄타 날려 홍창기 구석에 엘지의 승리를 위해. 안다 홍창기. 아! 어, 볼넷인 줄 알았는데 삼진이야. 바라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라바. 와, 또 삼자범퇴. 빠따가 하나도 안 나와줬어. 어떡해. 최성원 날아올라 빛이 되리라.
채은성 아웃. 오케이. 근데 트윈스는 안타 여섯 개 치고 엘지는 안타 하나 침. 이거 일 군이랑 이 군 바뀐 거 아니냐고. 안타 문보경. 아, 코시 어떡하냐 보경아. 진짜 심각하다 진짜. 아, 김현수 홈런. 야, 우리는 김현수랑 오스틴밖에 없어 다. 김현수. 언제나 너 영원히 사랑할게. 근데 이렇게 하면 사랑할 수가 없어요. 아이고 또 삼자 범퇴야. 진짜 타자 더럽게 못한다. 날려버려 홍창기. 창기 날리는 거 보고 싶다. 홍창기. 홍창기 안타 날려버려라. 너무 신나. 창기가 안타 칠 때마다. 안타 제발 보경아. 일사 일, 이루다. 볼넷 제발. 아! 아! 홈런이었어야 됐는데. 아깝다 보경아. 아, 우리 보경이 안타 좀 치게 해줘라. 아! 진짜 김현수 미쳤다. 아! 오지마 무적의 오지마. 아, 나 오늘 지는 줄 알고 걱정했는데. 뭐야? 삼진이야? 엘지 트윈스가 말아주는 삼성 엘도라도. 엘지 말고 트윈스가 점수네. 근데 응원가는 최강 삼성이야. <laughs> 오, 최강 삼성 승리를 위해. 아이고, 장현씨 강해지지 않았어요. 어떡할 거야, 내일 모레 한국 시리즈 때.
아, 죽었다! 죽었다! 못 죽었다! 오케이! 날려버려 홍창기! 적시타 하나 가자! 아! 오케이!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홍창기 안타 날려버려라. 와! 미쳤다. 예! 우리가 뭐야 뭐야 뭐야. 보경이 오늘 뜬공 세 개네. 보경 안타를 날려라. 아, 어떡해. 오늘도 안타가 없어. 헐, 뭐야. 역시 마무리 유영찬 나올 줄 알았고요. 마지막 홍창기야. 마지막인 것 같아. 홍창기! 마지막이었다. 그래도 이겼다. <laughs> 이겼다. 사랑한다 엘지. 아니 왜 소리 지르는 거야? 나도 알려줘.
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선수들도 그라운드에서 쓰러진다는 각오로 간절하게 그라운드에서 플레이할 테니까 팬분들도 간절하게 응원해 주신다면 저희 선수들 우승컵 들고 멋있게 다시 이 야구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간절하게 너무 좋다. 아, 눈물 날 것 같아. 아직 우승도 안 했는데 시- 경기 시작도 안 했는데 코시. 자리에서 뛰어! 먼저 엘지. 삼성을 다 같이 외쳐라 엘지의 승리를 위하여.
팬들께 인사!
우와! 어, 너무 무서워, 근데 아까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! 우와! 삼, 이, 일. 어? 우와! 우와. 우와. 아, 눈물 나올 것 같아.
자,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